안녕하세요. 엉뚱한 놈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더빙으로 목소리를 넣어 보았습니다. 플래더스에 대한 몇 가지 질문과 답변 영상을 올려드려 봅니다. 더빙 하는 것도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는군요. 크크. 그렇다면 가장자리는 어디에 있나요? 그래서스 끝엔 낭떠러지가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그건 우리가 이런 형태의 플레서스 묘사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현재 가장 일반적으로 수용되는 크레더스 모델에 따르면 남극은 대륙이 아닌 360도 방향으로 세상을 둘러싼 얼음땅으로서 대양의 물들을 그 안에 저장하고 있죠. 우리가 1982년 제작된 글리어슨 지도를 보면 그 상단에 이 지도는 고압적, 실제적으로 정확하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남극으로 알려진 빙벽을볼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블랙슨 지도는 정거방위도법으로 제작되었죠. 그런 방식의 제작된 지도는 a e 1 0 0년부터 있었죠. 정거방위 지도는 미국 지질조사국 USGS의 공식 지도이기도 합니다. UN의 공식 로고에도 AE 방식의 지도가 등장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지구본은 1492년 제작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많은 이들이 정거방위도법이 단지 구체 지구본을 평면으로 펼친 것이라 주장한다는 거죠. 사실 구체 지구본이야말로 진짜 세상을 묘사한 평면 지도의 등불이 버전일 뿐인데도요. 만일 평면지도가 먼저 나왔고 아무 문제 없이 그것을 구체 버전화 할수 있었다면 구체기만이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단서를 알수 있을 겁니다. 이제 바깥에 지가 있는지 없는지 생각해봅시다. 남극 빙변 너머에 지가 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한데 어떤 이들은 우리가 사는 평평한 세계가 매우 광대하거나 거의 무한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이두 시나리오에 따르면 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일반 대중이 모르는 더 많은 육지가 빈벽 바깥쪽에 있을 거란 얘기가 되죠. 미국 해군 장성이자 전문 탐험가였던 이차드 e 버드 제독은 1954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죠. 매우 이상하게도 오늘날의 세상에서 미국 땅만큼 큰, 큰 육지가 아직 미 발견된 상태입니다. 그 육지는 an i 메리 e 방향에서 남극점 너머에 존재합니다. 저는 그게 놀라운 일이라 봅니다. It's, uh, I think it's quite 그 땅은 아직 조사되지 않은 광범위한 영역입니다. 남극 너머에 더 많은 육지가 있다는 거죠. 그미 개척지를 구체 지구에서 설명하고자 하며 인도양이 그 위치가 되어야 합니다. 1907년 신문기사에 실린 고대 불교 지도는 남극 너머에 더 많은 육지가 있다는 발상을 지지하는 듯 보입니다. 지구가 평평하다면 태양은 어디로 움직이나요? 태양은 실제 뜨거나 지지 않지만 동에서 서쪽으로 시계처럼 회전 운동합니다. 해가 뜨고 지는 듯 보이는 것은 반지원근법의 원리 때문이죠. 해는 인간의 시야에서 하늘과 땅이 만나는 지평선의 소실점 너머로 사라지는 것이지요. 해는 9 3 0 0만 마일 거리에 있지 않습니다. 반복하지만 9 3 0 0만 마일은 아닙니다. 해는 훨씬 작고 가까이 있는 천체입니다. 해가 발산하는 빛은 항상 평평한 지구의 절반 미만을 비추고 있습니다. 해는 매일 그렇게 움직이고 있죠. 당신 쪽으로 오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렇지 않나. 해는 평면 지구 위를 비행하고 있다. 평년 지구 밑에는 무엇이 있나요? 이건 뭐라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인데 이슬이라 추정되는 땅의 가장자리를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한데 많은 사람들은 지구가 동물든 평평하든 그 지구가 우주 위에 떠 있다고 추측합니다. 하지만 우주 공간이라는 발상은 동근 지구 이론과 함께 폐기해야 할 생각입니다. 많은 종교 경전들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기초 위에 있는 땅을 언급하면서 그것을 기둥들이 받치고 있다고 하죠. 우리는 그걸 볼순 없지만 매일의 경험으로 확실히 아는 건 땅이 움직이지 않고 간단히 고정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하늘을 보면 빛나는 천체들이 동심원을 그리며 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는 이곳을 뭐라 불 t 세상의 중중입입다다 f all we survey. So much. In the deep, we are in 리 h e deep. The waters are deep. The deep is deep. The deep is deep. The d e 대한 설명은 e e p The deep is d e e 그러면, 땅 밑엔 뭐가 있나요 우리 모두에게 신비로 남아있지만땅 밑에 뭐가 있는지에 대한 조사 자료가 있습니다. 그건 수이억달러예산사 들인 지부지하분사기 지금 이사이지이이사람 지금 이사은 지금 이사은이 사람은 지이사람 지금 이사은 지금 이이 배들은 수평선 밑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앞으로 갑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시야 한계 너머로 가면서 소실점 뒤로 사라지는 겁니다. 한데 사라진 배들과 보트들은 쌍안경이나 망원경, 고배율 카메라로 줌을 당기면 다시 보입니다. 여러분 자신에게 해야 할 엄청난 질문이 있는데 왜고도 12만 피트에서조차 우리는 지구 공률을 확인하지 못하나 한데 많은 사람들이 지구 공률을 배가 사라지는 현상처럼 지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그건 말이 안 되죠. 그 많은 구체 지구 사진들은 뭔가요? 그 사진들은 명백히 모두 컴퓨터로 생성된 이미지들입니다. 그들은 이게 1972년 아폴로 17호에서 이스라엘 쪽을 찍은 사진이라 말하죠. 또 이건 2015년 찍은 기념비적 지구 사진이라 하는데 나사 직원 로버트 시몬은 그들이 어떻게 이런 사진들을 생성하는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는 자신이 2002년 블루마블 2.0을 제작한 경험을 공유했는데 지금 그는 미스터 블루마블이라 불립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 지구 궤도상에서 지구의 완전한 반구면을 촬영한 마지막 시점은 1972년 아폴로 17호 때였습니다. NASA의 지구 관측 시스템인 인공위성들은 지구의 건강을 체크하도록 되어 있는데 2002년에 이르러 우리는 마침내 지구 전체 스냅샷을 찍을 수 있는 충분한 데이터를 확보했고, 그래서 작업했습니다. 2002년 NASA에 랍시몬이 블루마블 2.0을 만들었죠. 그의 일은 데이터를 수집해서 사진을 제작하는 거죠. 그렇게 만들어졌죠. 몇 가지 다른 수단으로 획득된 데이터 시트들을 갖고 사진화시킨 거랍니다. 사실 우리는 구름을 그려넣죠. 작업자들은 대양 위의 구름들을 나중에 집어넣습니다. 해양의 플라크톤을 측정하는 장비로 확인한 정보에 따라 색상을 넣은 거죠. 대양 깊은 곳이나 중간 단계는 다크 블루로 그렸고 And 육지의 경우 higher, 기본적으로 like 밝은 녹색으로 그리고 green. 구름을 And 다시 집어넣어야겠죠. 자주 so 문제가 있는데 위성들의 궤도 사이에 약간씩 갭이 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는 추측해야겠죠. So some of those are 포토샵으로 그립니다. 어쩔 수 없는 일이죠. 그리고 나서요, 대기층을 시뮬레이션해서 집어넣어야죠. 빛 반사 지점도 있어야겠죠. 그걸 정반사성 하이라이트라 하는데 태양빛이 수면에 반사되는 지점이죠. 대충 만들 수는 없으니까요. 대충하면 실사같이 안 보이죠. 평평해 보이거나 구름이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게 자주 수정하며 일합니다. 세상을 재현하려면 예술 감각이 필요하죠. 제가 그럴 만 있는 대로 만들죠. 안타깝게도 전우주비행사가 아니라서 우스꽝가 봤습니다. But <laughs> 하지만 저는 그 사진들을 계속 보고 또 보면서 뭔가본지을 알고자 했습니다. 그건 포토샵입니다만 it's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포토샵입니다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포토샵입니다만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건 포토샵입니다만 어쩔 수 없습니다.